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미국사는 진돗개 도리입니다. 구정이 지나고 다소 늦은 인사이긴 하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 <laughs> 제가 단언컨대 여러분들의 안 좋은 운은 저희가 작년에 다 가지고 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제 새롭게 새해가 시작을 했으니까 아마 여러분들 다 만사 형통하실 것 같고요. 하시는 모든 일들 다 잘 되시고 또 넘치게, 어, 복 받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리고 제가 요즘 간간히 기도를 드리는데요. <laughs> 그냥 뭐, 뭐 하나님 누구 잘 보살펴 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그 기도 속에 꼭 여러분들도 함께 하거든요. 저희 도리 시청해 주시는 분들 다 평안하고 가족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게 해 주십사 제가 매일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솔직히 제가 그렇게 종교적인 사람도 아니고 뭐 그렇다고 뭐 주말에 교회를 간다거나 성당을 간다거나 하는 건 아닌데 기도하는 거는 좋은 것 같아요. 누군가를 위해서 마음을 쓰는 거는 필요한 것 같다. <laughs> 그래서 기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제 기도 속에 있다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기분 좋게 이천이십사 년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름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셔서 제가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여름이는 저랑 연락망을 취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초근접하게 도리한테 가까이 와서 도리를 좀 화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럼 도리가 막, 응, 막 짖잖아요. 제가 그러면 그 소리를 듣고 여름이가, 어, 나를 필요로 하는구나 하고 여름이한테 가는데요. 그런 거 보면 진짜 똑똑한 것 같아요. <laughs> 고양이들이.
그리고 제가 새롭게 발견한 건 도리가 여름이를 보면 이렇게 문을 긁는 습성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여름이도 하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여름이도 한쪽 발을 들기는 했어요. 뭔가 시도를 할까 말까 망설이면서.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도리가 하듯이 유리창 밖에서 자기도 같이 긁더라고요. <laughs> 신기했어요. <laughs> 이게 뭐 한판 붙어보자 이런 의미는 절대 아닌 것 같고요. 여름이도 부단히 소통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것 같아요. 자기 딴에는. 네. 이게 이제 뭐 도리가 받아주질 않는 거죠. 그래도 올겨울은 정말 따뜻해서 여름이한테 너무 다행인 겨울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아직 뭐 겨울이 끝난 건 아니고 언제 또 한파가 들이닥칠지 모르는 미시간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정말 제가 미시간의 산 중에 가장 마일드한 겨울이거든요. 예, 괜찮죠. 예, 그보다 더 혹독했던 겨울들도 다 이겨낸 여름인데, 물론 모든 겨울이 힘들긴 하겠지만 그래도 올 겨울은 다른 해에 비해서 좀 더 수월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근데 정말 화면 보면 여름이의 변화가 굉장히 놀라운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요. 또 한편으로는 바깥에서 도리를 볼 때 요런 모습이거든요. <laughs> 그 어떻게 보면 좀 소통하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떨 때는 도리를 보고 이렇게 야옹거리기도 해요. <laughs> 이런 식으로 둘이 미운정, 고운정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아이 친구들이 와서 어, 집에서 잤거든요. sleepover를 할 때 이제 바깥에 여름이를 계속 봤나 봐요. 근데 너구리가 온대요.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요즘에 여름이 밥이 많이 없어지고는 있거든요. 그래서 라쿤이 오는 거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아, 라쿤이 오나 보다. 근데 애들이 봤는데 라쿤하고 여름이하고 굉장히 평화롭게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이렇게 경쟁적이거나 먹이 때문에 싸우거나 이러지는 않는 것 같아요. 참 다행입니다. 이거는 도리 요번에 새롭게 간식을 바꿔줬는데 이게 너무 좋은가 봐요. 그래서 간식을 꺼내면 <laughs> 간식을 먹으려고 막 이것저것 자기 할 줄 아는 거를 다 해요. 말을 안 해도. 그래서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막둥이한테 알려줬더니 도리한테 이것저것 시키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도리는 막둥이가 자기보다 서열을 아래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잘 안 하더라고요. <laughs> 분명히 좋아하는 간식인데 어느 정도는 들어주고 어느 정도 이상은 안 들어주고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laughs>
손.
왜 이렇게 좋아해, 이거?
아, 좋아하더라고. 새로운 간식. 도리 들어와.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제가 출근하려고 할 때 도리가 못 나가게 막는 거예요.
도리 come.
일 나가는 게 싫은가 봅니다. <laughs> 맨날 집에만 있다가 나가려고 하니까 고집 되게 세죠.
도리 들어와. 도리 come. 들어와.
<laughs> 말을 안 들어요.
이거 들어와. 도리 come. 도리 come. 도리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키우는 뱀이 탈피를 한 모습이에요.
야, 이거 어디다 했어?
<laughs>
이건 그냥 붙었어, 얘는.
아, 그러니까 냅둬. 그거 하다가 걔 피부 다칠 수도 있으니까 재열아.
아, 맞다.
응.
그리고 이거는 이제 말라뮤트 본 영상인데요. 도리가 말라뮤트한테 약간 겁을 먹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는 짖지도 않고 그냥 도발도 안 하고 <laughs> 그냥 가더라고요. 그래서 재밌어서 제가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laughs> 도리도 개를 가리더라고요. 그 손자병법에 보면 그 삼십육 개가 있잖아요. 근데 삼십오 가지를 다 해보고 이길 수 없다라는 판단이 들었을 때 삼십육 개는 줄행랑이에요. 예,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병법을 다 써보고 이길 수 없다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는 이제 후퇴를 해야 되죠. <laughs> 도리가 약간 이제 그런 거를 깨달은 경지에 다다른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도리가 좀 꽤 괜찮게 잘 지내는 친구가 하나 있어요. 여자개인데 되게 예쁘게 생겼거든요. 어, 둘이 인사도 하고 그냥 잘 지내고 있어요. 다음에 그 친구 영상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